지난 구일 명성교회는 당회를 열고 제백사 회 예장통합총회에서 발표된 수습안과 배치되는 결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달이나 앞당겨 서울 동남노회에서 임시 당회장을 파송받아 김삼환 원로 목사를 대리당회장으로, 김하나 목사는 설교 목사로 세운 겁니다. 당회장직만 김삼환 목사가 대신하고 가장 영향력이 큰 설교는 김하나 목사가 그대로 맡게 되면서 사실상 세습 문제를 매듭지었다는 평가입니다. 원로인 김삼환 목사가 대리 당회장을 맡은 것도 문제란 지적이 나옵니다. 대리 당회장은 담임 혹은 위임 목사 유고 시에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명성교회의 이 같은 결정은 지난달 이십팔 일 새벽 기도회에서 김삼환 원로 목사가 말한 그대로입니다. 당시 김삼환 목사는 김하나 목사는 당회장직은 정지되지만 설교를 비롯한 모든 업무는 그대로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임원회와 수습전권위원회는 이에 대해 총회가 결의한 수습안은 일종의 징계 성격이라며 김하나 목사는 최소 십오 개월 이상 교회를 떠나 설교 목사로 강단에 서는 일 없이 자기 성찰의 기회로 삼기를 바란다고 권고했습니다.